안녕하십니까? 고객님만의 부동산 전문 매니저 송도투데이부동산 도니투데이입니다. 지난 설 명절 연휴에는 아무래도 거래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받았던 특별한 질문이 좀 있었고요. 그래서 관련 뉴스 한번 찾아봤고 송도 부동산 시세와 시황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109 자이하버뷰 1단지 47평형입니다. 이 자이하버뷰 아파트는 단지는 두 단지밖에 되지 않고요. 약 1000세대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자이하버뷰 아파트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40평대, 50평대가 상당히 많다라는 그런 겁니다. 이게 2011년도에 사용승인 난 그런 좀 된 아파트거든요. 한 10년 좀 넘었잖아요. 이때는 이 109에는 주로 이런 대형 평수 아파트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1000세대 중에서 한 800세대 좀 안 되게가 전부 40평, 50평대입니다. 먼저 이 47평형은 실제로 지금 부동산의 시세가 어떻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에는 급매가 사라졌다 정도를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는 급하게 내려왔던 물건들은 많이 걷어갔고, 요즘은 급매 찾습니다, 급급매 찾습니다가 상당히 많은데요. 특별히 109 이 학원가가 많은 이 하버뷰 라인 쪽에서는 이런 대형 평수들 아파트들은 오히려 가격이 그렇게 내려가지 않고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거래가는 없는데 평당 2천은 분명히 그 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7평형 같은 경우는 약 10억대의 매물은 좀 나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전 같으면은 요거보다 더 밑에서 급매도 나왔을 텐데 그런 경우가 많이 줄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월세 수요도 특별히 요즘은 이제 겨울방학 시즌을 맞이해서 그 2주 이사 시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전세나 월세 찾는 매물도 꽤 많은데 거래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평균 송도 전반적으로 1,000만 원대 거래가 된다 그랬을 때 109는 약 1,100만 원 정도대, 그래서 뭐 한 45평이면 한 5억 수준 뭐 이렇게 그거보다도 좀 더 위 5억 5천 그 이상 이렇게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강세를 보이고 있다. 하지만 아직은 가봐야 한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센트럴파크 3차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올해 1월 달에 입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매매는 거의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비싸고요. 전세만 간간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32평, 42평, 45평, 49평 뭐 이렇게 있지만 사실은 단지가 두 단지밖에 안 되고요. 세대수도 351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여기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송도의 현재 대장 아파트의 위치는 센트럴파크를 중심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근데 바로 센트럴파크 바로 앞에 두 단지밖에 안 되지만 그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어가지고 위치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인천대 입구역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GTX 송도역의 출발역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어떤 향후 메리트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view 좋고 역세권이고 또 단지도 뭐 굉장히 이쁘고 이러다 보니까 인기가 많고 또 새로 지어졌고 그렇습니다. 이 장점을 다 갖고 있어서 그런지 상당히 높은 가격에 지금 호가가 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가도 지금 42평형이 5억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붙은 것 중에서 뭐 중간 가격대 아닐까. 45평형은 한 6억대 실거래가 있었고요. 33평형대는 뭐 그 밑에서 한 3억 8천, 4억 안 되게 거래는 됐습니다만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매매도 수요가 꽤 많은데 평당 2천 정도의 분양이 됐는데요. 지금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그 프리미엄이 32평 기준으로 한 3억, 42평 기준으로 한 5억. 그러면 결국은 이 42평형이 분양가가 한 8억 5천 뭐 이렇게 된다고 보면 지금 5억 정도 붙으니까 한 12억에서 13억까지 이렇게 호가는 나와 있습니다. 509에 있는 베르디움 더 퍼스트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호반건설에서 지은 아파트로서 2017년도에 사용승인 준공이 난 아파트인데요. 뭐랄까 역에서 조금 떨어져 있다? 아무래도 뭐 그 차이를 해봤자 한 5분 상관일 텐데요. 그런 것 때문에 호반 1차 아파트인 글로벌파크 베르디움보다 조금 저평가가 돼 있습니다. 물론 뭐 사용승인 난 그 연도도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지어진 형태도 거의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거리 차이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매가가 5억 5천인데 지금 보시면은 그러니까 분위기가 평당 2천은 분명히 넘는 호가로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다만 전세가가 조금 더 낮잖아요. 그러니까 요 갭이 3억 정도가 납니다. 그러면 지금 보통 내가 이제 아파트 사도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고 급매 가격으로 더 밑으로 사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만약에 3억 정도 갭으로 아파트를 사시겠다, 들어오시겠다는 분들에게는 나름 추천할 만하지 않을까. 특히 젊은 부부들 뭐 괜찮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 향후에 어떻게 요 전세가가 추가로 하락을 하겠느냐, 아무래도 입주 물량이 많으니까 고민은 하게 될 텐데, 지금 요 정도 가격이면 뭐 실투자보다는 역시 갭으로는 사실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가져봅니다. 그 다음은 809에 있는 마리나베이가 되겠습니다. 마리나베이가 지금 계속 언급이 되는데요. 마리나베이 이편한 세상이 단지가 아무래도 크고 또 거래도 제일 많이 됩니다. 요 근래에 이제 호반 서밋 아파트가 이제 입주를 하면서 이제 2월 달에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거래가 신규 물량이 거래가 됩니다만 그 기준은 아무래도 이 마리나베이 또는 이편한 세상을 기준으로 거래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33평형, 이제 35평형, 9평형대가 평균 6억 5천 이하다 그랬는데 또 뭐 바닷가 view 좋은 것들은 그 이상도 있다고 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요거보다 밑에 어떤 급매는 6억보다도 밑에도 분명히 나왔고요. 요즘 내놓는 가격대는 보통 6억에서 6억 5천 사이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거기에도 역시 전세가는 2억 5천 정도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러면 아까 보시는 그 509의 베르디움 더 퍼스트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벌써 갭이 조금 벌어져 있어요. 여기는 상대적으로 전세가가 신규 물량도 있고 그래서 더 많이 빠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조금 4억 갭이니까 다소 부담은 되지 않을까. 그럼 결국 여기는 실거래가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 역시 그거에 방해가 되는 거는 <laughs> 세 단지가 되겠고요. 전세 월세 수요가 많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그 호반 때문에 호반 서밋이 들어오면서 역시 그쪽도 전월세가 많이 물량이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쪽은 이 전월세가 조금 쌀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내가 송도에 들어와서 생활을 하시고자 하는데 좀 저렴하게 하실 분들은 이 809의 마리나베이나 이편한을 노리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매매도 여기는 아직도 물량이 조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싸지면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향후에는 항상 <laughs> 추천드리는 게 이쪽 809에 있는 아파트들 꽤 추천하는 입장입니다. 이상으로 아파트 시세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음은 오피스텔 시세입니다. 사실 오피스텔은 그렇게 <laughs> 언급할 게 없는 게 거래된 게 없습니다. 거래된 게 없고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들, 그러니까 캠퍼스타운이나 인천도 있고요. 그쪽에 있는 그 오피스텔들은 항상 실수요자들이 많아서 그 월세나 전세는 꾸준하게 찾고 있다. 그리고 여기뿐만이 아니고 송도 전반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오피스텔은 수요가 꾸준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중에서도 전입이 가능한 그런 경우에는 더 5만 원에서 뭐 때로는 10만 원 정도까지도 같은 평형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시세입니다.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주간 부동산 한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번 주에는 그렇게 핫한 뉴스는 사실 주 후반에 많긴 했는데 저는 일부러 이 뉴스를 들고 왔습니다. 제가 설 명절 동안에 한국에 마침 명절 때문에 들어오셨던 분들이 특히 송도 시세들 많이 내려갔다고 하니까 구경하실 겸 또 시세를 물어보시기도 하고 어떻게 시민권자가 이 아파트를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과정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간략하게 이렇다 저렇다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마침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외국인이 국내 부동산을 매수하는 것이 지난해 대비해서 마이너스 21.7%다. 그러니까 많이 내려갔잖아요. 그런데 뭐 국내 부동산도 그렇게 거래가 늘지는 않지 않았습니까? 이 외국인 매수자가 그 전해에는 1만 명이 좀 넘는 그런 숫자였는데 이것이 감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도 국내 사람들이 사질 않다 보니까 이 폭이 외국인들이 더 많이 비율을 차지한 거죠. 거래에. 그런 어떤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이 많이 산 것도 아니었고 내국인의 이게 치우친, 이번에도 뭐 여러 가지 규제 완화도 나오고 뭐 세금도 어떻게 하겠다 뭐 이렇게 대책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국내 부동산의 추가 하락을 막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이었지, 이런 외국에 계신 우리 그 어떤 거주민, 시민권자, 영주권자 이런 분들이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특히 외국 투자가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외국인들의 부동산 투자가 올해 늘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뉴스에 관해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외국 시민권자의 국내 부동산 취득 절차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그냥 취득하시면 돼요. 부동산에 가서 매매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매매 계약을 하는 데 있어서 결국은 뭐가 필요하겠어요? 여러 가지 서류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그죠? 근데 이때 그 돈을 어떻게 들여왔는지에 따라서 부동산 취득 신고를 그 외국환 거래법에 따라서 하게 됩니다.
외국으로부터 그 송금한 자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할 때에는 외국환 은행, 그러니까 본인이 가서 뭐 난 이 은행에 할 거예요, 저 은행에 할 거예요 해서 거기 가서 이제 송금 그 내역에 대해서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때 외국환 은행 신고 시에는 부동산 그 취득 신고 서식이 거기 다 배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내를 받으시면 되고요. 부동산 처분 후에 만약에 이 신고를 안 했을 경우에는 처분 후에 그 돈이 생겼을 때에는 이 송금을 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는 반드시, 물론 나중 일이지만 이거를 부동산 취득 신고 서식을 작성해 두셔야 합니다. 부동산 거래를 입증하는 서류를 같이 첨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약서, 등기부 등본, 그리고 뭐 공시지가 확인서 이런 것들을 중개사로부터 첨부받아서 이것들을 이제 그 은행에 이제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토지 취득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매매 계약을 체결한 이후에 60일 이내에 시군구청장에 토지 취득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있고요. 그런데 그냥 그러실 거예요. 아니, 난 아파트 샀는데요. 땅 안 샀는데요. 그러는데 아파트에는 대지 지분이라고 그래가지고 상가도 마찬가지예요. 그 밑에 땅이 있잖아요. 그 건물을 올리는 그 지분을 내가 같이 산 거기 때문에 반드시 토지 취득 신고도 같이 하셔야 합니다. 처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매매 계약을 일단 맺고 나서 부동산 취득 신고에 관한 그 은행에다가 내가 자금에 대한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땅 그리고 그 건물에 대한 신고를 하라. 이렇게 여기까지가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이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를 신청해야 한다, 이런 게 있는데요. 비거주자인 시민권자가 어떤 등기 업무를 하려면은 국내에서 부동산을 취득해 가지고 내 거다 하고 이렇게 하시려면은 등록번호를 신청하셔야 되는데, 한국 거소증을 소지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어디에 머물고 있습니다 라고 이거 소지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냥 거소 신고번호를 적으시면 되고요. 한국 거류지가 있는 그 출입국 사무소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되는 거고, 없으면 서울 출입국 사무소나 뭐 이런 데 가셔서 그 이용하셔서 발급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관련해서 세금을 납부하게 되면 등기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취득 관련 세금을 먼저 내야 돼요. 그러니까 세금을 안 내면 이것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취득세와 지방세가 있는데, 시민권자의 국내 부동산 취득 시 세금을 내는 것, 국내 거주 여부와 상관없이 동일한 취득세를 부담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요렇게 똑같이 내요. 비거주 외국인도 똑같이 냅니다. 요렇게. 양도세는 집을 팔았을 때 나오는 거라 뭐 상관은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알아두실 게 뭐냐면 양도세는 거주 비거주에 대한 그 구분이 달라요. 아까 취득세는 뭐 거주하든 안 거주하든 살 때에는 똑같이 냈잖아요. 근데 팔 때에 그 혜택이 있는데 그 혜택을 덜 줘요, 비거주자에게는. 거주자는 만약에 집이 한 채였다 그랬을 경우에는 1세대 1주택 그 비과세 요건을 가진 경우에는 12억까지 비과세를 하게 돼요. 이제 그 12억을 넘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거주자들은 이제 뭐 3년 이상 보유하고 2년 이상 거주했다 그러면은 이제 최대 약 4% 4% 해가지고 80%까지 그 특례 혜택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국외 거주자들은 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 공제인 연 2% 해가지고 보유한 그 기간에 곱하기 2% 해서 공제를 받을 뿐이고 그 max도 30%밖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은 부동산 취득 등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부동산의 매수 매도인과 같이 신청을 해야 돼요. 그러면서 검인계약서, 거주사실 증명서, 그리고 등기 권리증, 그리고 등본 막 이런 것들을 내서 등기를 하게 되고요. 이게 다 복잡하죠. 이거 법무사에게 맡기시면 돼요. 너무 복잡하지만. 그리고 대리인 신분증이나 이렇게 대리인을 시킬 때에는 거기 위임하는 그 분이 그 나라에서 공증을 받은 그 위임장을 보내주셔야 되는데, 위임장을 그러니까 일반 공증사무실, notary public이라고 그러죠. 가서 공증을 받아요. 그 공증을 받은 다음에 그걸 갖다가 아포스티유 발급기관에 가가지고 그걸 인증을 받으셔야 돼요. 이 아포스티유라는 것이 무엇이냐? 아포스티유라는 것은 그 외국 시민권자가 국내에서 이제 부동산을 취득하려면 그 나라에 나 살고 있어요 하는 걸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공증을 받고, 아까 notary public 공증을 받고 그걸 주 정부 기관에 가가지고 도장 빵 해서 인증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마다 니네 그 인증받은 건 내 인정을 해줄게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맺은 것이 아포스티유라고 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등기를 하려면 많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그걸 또 위임까지 한국에 있는 그 부동산이나 그 누군가 개인일 수도 있어요. 자기 친척이나 한테 그걸 맡길 때에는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한국을 방문해서 계약을 체결하면 그냥 내가 거기 살아요 라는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되세요. 그래서 그 공증을 받아가지고 아포스티유까지 받아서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리인한테 그걸 위임할 경우에는 매매 계약을 할 때, 그리고 부동산 등기를 할 때, 그리고 아까 뭐가 있어야 되냐면 등기할 때 등록번호가 있어야 된다고 했군요. 그 등록번호 신청할 때, 그리고 또 하나가 그죠, 부동산 등기할 때 그 위임장이 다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복잡하긴 한데 하나하나 해달라는 거 하면 부동산 사시는 거는 거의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언제 사느냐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송도 부동산은 급매가 사라졌다. 그런데 확실히는 모르겠다. 이 정도입니다. 갭 투자는 지금으로서는 꽤 매력적인 포인트 있는 그런 단지들이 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509의 베르디움 더 퍼스트 같은 경우도 있고요. 3억짜리 베팅은 충분히 할만하다. 그리고 309의 그 퍼스트파크나 이런 대장 아파트들은 4억도 괜찮다예요. 하지만 그 밖에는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하고, 아시는 것처럼 2023년에는 이 송도만 해도 한 4천여 가구가 이상이 넘게 추가로 입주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굳이 벌써부터 뭐 세게 베팅을 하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갭 투자를 하시든가 아니면 좀 더 기다려 보시든가 하는 것이 현명한 부동산 투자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 밖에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여기 지난번에 그 말씀드린 그런 분들처럼 직접 연락 주시면 답해드리고 조사를 해서라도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매주 만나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요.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답글 달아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좋은 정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송도투데이 부동산이었습니다.